자, 이제 그 재물운이죠. 재물운. 예, 재물운을 좀 이렇게, 예, 이제 물어봤어요. 돈이죠, 돈. 돈이 언제 벌리냐 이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. 요즘 어, 이렇게 그 금의 시대, 예, 서양의 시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돈이 최고로 알고 이제 인이 없고 그러죠. 조금 있으면 이제 지혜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좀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나오는데, 지금은 황금 만능의 시대죠. 그래서 누구든지 돈이 있으면 뭐 못할 게 없지 않습니까? 자, 여기서 이제 신금이죠. 신축일생, 예, 여자분, 마흔한 살 먹은 여자분인데, 어, 돈을 보게 되면 돈이 어디가 있냐, 여기가 있어요. 을목, 을목이 이제 조금 있는 거죠. 을목이 있는데, 자, 이 신금은, 어, 이, 여기 보면 흙에, 흙 속에 지금 묻어 있어요. 흙 속에. 흙 속에 지금 묻혀 있다. 쉽게 얘기해서 금반지에 아니면 금보도라고 얘기합니다. 흙 속에 묻혀 있다 보니까 나무가 있어야 나무, 쟁기가, 쟁기로 이제 끄집어내야 되죠. 근데 이, 이 사주에는 을목이 이렇게 약하게 들어있고, 예, 쟁기, 여기도 갑목이 있고 힘이 없다. 나무가 없어요. 나무. 나무가 뭐냐, 돈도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돈도 많이 벌고 좀 이렇게 잘 살고 싶은데 돈이 없는데 어떡하냐. 사주에 돈이 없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자, 여기는 뭐 애들 가르치거나 이런 일을 해서 그냥 열심히, 예, 내가 애들 가르치거나 아니면 내가 기술적인 일로 열심히 살면 그 삶만큼, 예, 몇 개 돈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운으로 보게 되면 이 운이 이렇게 지금 이, 이 저기거든요. 어, 이렇게 그 여, 가을, 아니 여름, 겨울이죠. 겨울. 겨울 운이라 그렇게 나쁜 운세는 아니에요. 나쁜 운세는 아닌데, 어, 나는 큰, 태어날 때부터 하늘이 나한테 큰 돈은 두지 않았다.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을 좀 비우고 편안히 살았으면 좋겠어요. 노력한 만큼은 하늘에서 줄 겁니다. 이 정도 할게요.